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이십삼 일 겐다이비즈니스에 올라온 칼럼인데요. 제목은 제사 차 한류 열풍의 끔찍한 현실, 한국을 너무 좋아하는 일본의 젊은이들 실은 하라주쿠에서 신오쿠보로 대이동하기 시작했다 입니다. 그들에게는 끔찍한 일이 되는 모양인데요. 제사 차 한류 붐이 그들의 생활 깊숙이 영향을 주고 있다는 내용이군요. 이걸 받아들이자는 의견과 한심하다는 의견이 팽팽한데요. 뭐라고들 하는지 함께 보실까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한국에서 올해 방영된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일본을 비롯 해외에서도 인기를 끌었다. 최근 한국 드라마에 노부모와 아이들이 푹 빠져 있다는 친구가 추천해달라 해서 이 작품을 추천했더니 재미있어서 단번에 다 봤다고 한다. 현재는 사 차 한류 열풍으로 불리며 넷플릭스의 영향으로 한국 드라마에 다시 뜨거운 시선이 쏠리고 있다. 이번 한류 열풍이 과거의 열풍과 다른 것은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도 그것을 엿볼 수 있다는 것이다. 도쿄에서 가장 한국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이라면 신오쿠보 근처일 것이다. 신오쿠보는 예로부터 한국계나 아시아 각국의 다국적 상점과 음식점이 많았다. 실례가 될지 모르지만 과거에는 때묻지 않은 이미지가 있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K-팝과 드라마, 영화 열풍에 힘입어 이제는 젊은이의 거리로 더욱 주목받으며 변모하고 있다. 트위터나 인스타에서 신오쿠보라고 검색하면 정말 많은 게시물이 뜬다. 하라주쿠에서 신오쿠보로, 그것도 요리와 디저트의 미식가뿐 아니라 화장품이나 잡화, 식재료, 거리의 모습까지 다양한 투고로 넘쳐난다. 특히 십 대, 이십 대 에스엔에스를 접할 기회가 많은 젊은 세대들. 인스타그램 사진을 보고 또 그런 사진을 찍기 위해 이곳을 찾는 모습이다. 한국 언론은 최근 그런 신오쿠보의 높은 주목도를 보도하고 있다. 이에 따르면 신오쿠보의 점포수는 이천이십이 년 현재 육백삼십사 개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이는 구 년 전의 일 점 오 배에 달한다고 한다. 또 코로나 사태나 항상 유행의 변화가 빠른 상황 속에서도 빈 점포가 금방 메워지는 상황임을 전했다. 또한 젊은이의 거리로 국내외에 알려진 하라주쿠와 비교하며 인기가 하라주쿠에서 신오쿠보로 옮겨가고 있다고 지적하기도 했다. 현재의 신오쿠보가 미식가 쪽에 머무르지 않고 미용이나 패션, 문화를 취급하는 상점이 증가하는 게 젊은이를 끌어들이고 있는 것인지도 모른다. 일본은 미국으로부터 원자폭탄을 맞아 비참한 상황이 되었는데도 예전에 음악이든 드라마든 영향을 받지 않아서, 그리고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가 이렇게 발달했는데 한국 음악이나 드라마가 재밌다거나 화장품이 대단하다거나 하는 정보가 들어오는 건 어쩔 수 없잖아. 한국은 그렇게 반일 교육을 받았어도 일본에 와서 갖고 싶은 건 갖고 싶다, 보고 싶은 건 보고 싶다, 먹고 싶은 건 먹고 싶다, 그런 느낌이잖아. 그러므로 일본도 확실히 한국과의 역사, 특히 현대사를 가르칠 필요가 있어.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기본조약 무렵부터 제대로 시간을 들여서 말이지. 한국은 병역 의무 수행 중에 일본에 대한 자국의 사고방식을 더 많이 가르쳐주겠지. 일본도 우리나라의 생각, 주장을 잘 가르쳐주면 좋겠다고 생각해. 그게 중요하지 않을까? 민간의 교류가 어떻든 붐이 어떻든 다 상관없다. 이 나라와의 관계는 모두 저쪽 학교 역사교육이 만들어내고 있다. 이게 바뀌지 않으면 저쪽 미디어에서는 시청자의 목소리에 의해 일본의 프로그램이나 음악은 계속 자율 규제되고 욱일기는 계속 두들겨 맞고 세계의 소녀상이 계속 증가한다. 일본 내에서 일본인이 얼마간 변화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그쪽 교육이 바뀌지 않는 한 양국 관계는 그대로일 것이다. 결국 일본이 에이티엠이자 샌드백으로 남아 최종적으로는 그쪽으로 흡수될 때까지 개선되지 않을 것이다. 미국이 원폭을 떨어뜨렸다지만 미국만 나쁜 게 아니라 일본군 윗선에도 다소 책임이 있었다. 칠십 대, 팔십 대도 젊었을 때부터 미국 문화에 열중해 재즈와 록, 엘비스 프레슬리 그리고 할리우드 영화와 옛 시절의 미국 문화를 동경한다. 하지만 히로시마, 나가사키의 원폭 투하일이나 종전 기념일 때는 미국이 끔찍하다고 한다. 지금의 일본 연예인들도 할리우드를 동경한다. 실제로 진출해도 활약하지 못하고 있다. 야구에서는 활약할 수 있지만 미국에 대한 동경은 예나 지금이나 적지 않다. 야구도 미국이지. 한류 열풍은 언론 보도에서 흔히 볼 수 있지만 실제로는 말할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한류 드라마가 일본 티비를 점령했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일본 방송국이 귀찮다든가 경비절감이라든가 해서 제작사에 맡기거나 한국 드라마를 사는 게 유리한 것뿐 아닌가요? 신문 보도도 기사를 사서 싣는 일이 늘었어요.
인건비 절감이나 합리화는 중요하지만 타인이 제작한 드라마나 기사를 내는 것만으로는 그저 방송국에 머무는 것이라서 시청률이나 구독수가 줄어드는 것은 당연하죠. 이 기사도 한국과 친하게 지내고 싶은 무리들이 대충 조작해서 기사로 만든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 기자가 거리를 모르는 것인지 아니면 지방 사람들을 속이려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원래 하라주쿠와 신오쿠보는 거리의 규모부터가 전혀 달라요. 신오쿠보는 중심거리에 좁은 차도와 양쪽 보도밖에 없어서 사람이 두 명 나란히 걸을 정도의 공간밖에 없지만 하라주쿠는 보도가 차도 수준으로 넓고 다케시타 거리 등 골목은 보행자 천국 상태로 사람이 많습니다. 또한 메이지 거리 바로 앞에서 끝나버리는 한인타운에 비해 오모테산도 힐즈를 지나 미나미 아오야마까지 와도 브랜드 백화점 등이 있는 하라주쿠와는 유동인구를 비교할 수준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라주쿠에서 떠들던 무리들이 적어지니 신오쿠보에서 집결해 기세를 올리려는 것 아닐까. 한류 열풍이라고 해도 K-팝과 티비 드라마 방영을 위해 한국 측에서 보조금이 흘러 들어가는 모양새다. 방영하면 할수록 돈을 벌기 때문에 방송국 측의 필요에 의해 방영되고 있을 뿐이다. 티비에스 티비에서 자주 다루며 방송하고 있지만 한국의 홍보 같아서 기분이 안 좋다. 왜 일본 방송사들이 한국을 홍보하고 매출에 협조하는지 의문스럽고 분노마저 느낀다. 이 나라는 어린 아이들에게 반일 교육을 한다. 그 영향이겠지만 반일 좌파 사고의 국민이 약 절반에 이른다. 정치인들은 자신의 지지율 제고를 위해 곤란할 때는 반일 발언을 반복해왔다. 그리고 전 정권 때 상궤를 벗어난 보이콧 운동이나 반일 언행은 일본 국민이라면 다 알고 있을 것이다. 그때 위안부 문제와 징용공 문제를 일으켰고 현 정부는 노력하는 척만 하고 해결에는 이르지 못하고 있다. 한국을 홍보하는 티비 보도가 아무 생각 없는 일본 젊은이들에게 대단한 현실이 되어 신오쿠보에 나타나고 있다. 일본 좌파 언론은 일본 국민의 입장을 생각하라. 좁은 지역에 특수한 팬들이 모여 있을 뿐이죠. 한류 열풍이라고 언론이 부추겼기 때문에 지역 상가에도 한류 샵이나 한국 식재료 전문점, 김치 전문점도 생겼지만 이젠 모두 철수했습니다. 그렇게 수요가 없거든요. 이유는 한류 드라마도 사실 크게 팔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배급수도 줄어들고 있을 거예요. 같은 수고라면 서양 영화를 하는 편이 역시 돈을 더 벌어줘요. 억지로 한국을 밀어주는 업체도 있지만 매출이 따라오지 않습니다.
거리를 걷는 것이 취미인 제 감각에 의하면 디저트 가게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크레페 가게 인기가 부활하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 신오쿠보도 갔었는데요. 젊은 사람은 줄어든 인상입니다. 핵심 팬층인 아줌마들은 건재하더군요. 젊은 사람이 많았던 건 오 년 정도 전이죠. 돌쇠 한마디. 아무리 부정해도 강은 도도히 흐르는 법이죠. 생활 깊숙이 파고드는 문화의 힘, 역시 소프트파워 대단하군요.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